젤리, 젤리, 완원 드레드 파이브 따우전하고, 어저께 예스터데이 완답이 완다우전하고. 어 알아서 <laughs> 전해줘. 난진거여다있어 오면은. 어, 안녕. 어, 이렇게 누구든지 이렇게 짐을 날라주네요. 다른 동네 가면은 직접 짐을 나르는 경우가 많은데. 아주 비비안 동네는 역시 틀립니다. 이거 뭐... 아, 여기요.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라고. <laughs> 어, 안녕. 야, 이거 뭐 어떤 대책을 강고해야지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발 딛기가 힘들어, 안녕. 어. 오늘 학교 오후에 간다고. 아우 그래도 야 다행이다. 천만 다행이로 이거 이어 보텀 이 하이어된. 그런데 왜 이렇게 드라보터야 오늘 아침에 비가 여기 여기 이층이지 또 여기. 아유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어디서? 아, 여기? 야, 전기도 있는데 막 여기서 떨어져 괜찮아? A... 마칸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나무고 헐라! 요 온일렉트릭 야 그거 하나는 와이래 소신 와이래 소신 이거 어어 왜래 이거? 응, 잘 먹어야지. 아니, 냉장고가 있어, 이 집에. 이야, 미스터 도넛이 막 돌아가고 있네. 어, 이거, 이거. 야, 오늘 아침에 아저씨도 밥을 안 먹어서 이거 먹으면서 지금 왔어. 아, 카카오톡 때문에 아주 아무 일도 못 하겠어. 이건 뭐야? 어, 타이, 그때. 그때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그냥 지어서 사는 건가 보네. 음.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이거 저그야 이런 까자는 내다놔도 돼. 이거는 이거는 사무실에서 준 거지 사무. 실 이건 밖에다 내다놔도 돼. 그거는. 액츄얼리 저기 저 젤리도 그렇고. 야 이거 파는 오늘 해먹어라. 야 그래도 냉장고가 들어간다야. 아이스는 안 파네. 그래도. <laughs> 어, e 누구셔? 신노 아, 가신 가신 어 얘는 뭐? 어, 브라더. 그럼 언니 e 야 이렇게? 아 스테인 워. 아 그러면 아빠랑 아빠랑 브라더랑. 오빠랑 둘이서는 이제 스테이 인워 웨얼 아스아 너무 라호 그러면 둘이서만 이렇게 살아가는 거네? 그 밥은 어떻게 해 밥. 어, 이쌀 어, 지금 갖고 온 거지. 어, 이거 참 개금돌이 님이 쌀 세트 보내 주신 거야. 개금돌이 님. 금돌이님 감사합니다.

어, 멀티플리케이션도 있고. 어, 통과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야지. 안 됐으면 이거 영상 확 지울 거야, 그냥. 캔낫 메모라이즈 멀티플리케이션 올 딜릿 무비 그냥. <웃음> <웃음> 7 times, 9. 63. 9 6. 54. 9 6. 54. 무비 다딜리시아기랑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오늘 태블로리 뭐 아니지? <laughs> 어 이거 이거는 비스켓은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을 필요 없어. 여단에 어. 어. 야 이게 필리핀에서는 이게 비닐로 딱 해가지고 해놓잖아. 딱 접어가지고 그러면 뭐 옷, 여기가 그 그릇 있고. 아, 여기서 쿠킹 하는구나, 여기서. 여기서. Something. 그 다음에, 여기 가방 있는데, 얘는 몇 학년이야? 아하 w 다유 d are you? 6, 그레이드 e 1, 요번에 학교 가나? This year, go to s c h 어? G랑 똑같네. <목소리> In public s c 어너투따2전 세븐틴이지 너2 0 1따2전 2017. 2지지 그지? 1 7 2017. 2017. 이야1 7 2018. 2018. 2018. 2018. 2 1 8 2 1 8년2 0 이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이가이렇게 안경을 써? 아빠가? 아빠는 이거. 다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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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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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이 1레이드 13. 1 4 1 14. 13. 14. 13. 어, 14. 9 오, 14데, 9? 14. 14. 1 9 14. 14. 14. 14. 14. 9 4 14. 14. 14. 14. 14. 14. 언제? 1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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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진짜 야유랑 왜 그러는 겨? And she that guy over there, I mean. 어, 그러면 엄마랑은 연락 안 해? 캔날 컨택 유디든 컨 했거든. 문자 앱으로만 하고 리플이 안. She can contact her but she will not reply h e r 어, 엄마는 그쪽에서 아기가 있어? 마음 해브 어, 어느 드 베이 비디 어? 네, 나, 나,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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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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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sir, because uh, they there is neighbors man also caught them that they are meeting a place like the servant and then told the father of Shaira always seeing each other sir, while her father is working, and then the mother always seeing that guy. 아저씨가 이런 질문을 하니까 너무 미안한데 너 엄마한테 사탕 씨 많이 났지? You get angry to your mom. 더고 카시 엄마, yes. 너는 셀폰 언니냐? 내가 어... 셀폰? 나 아버지와 미상파. They they will use together with your father. 공부할 시간도 없고 공부할 분위기 도 아니네 여기 그래도 부르 있어 다행이야, 정말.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어, oh, save electric electric! bill so high! 그럼 아빠는 언제 오셔? When your father come back home? Every Saturday. Every Saturday. Every Saturday. And come back Monday morning. 창문으로 해가지고 조기를 보면 그까 저 파란 집이 비비안 하우스네. 까일라 하우스는 이렇게 돌리면 저쪽이고, 음 바로 앞에는 침대는 이렇게 있고 여기서 둘이 자는 거야. 밥 먹었어? 맘마 뭐, 먹었어? 몰레지배안 고파? 어? 응? 얘가 여섯 살이라 그랬지. Yeah. 그러면 얘가 두 살, 세살때 갔겠구나. 아, 이해를 못하겠다. 아, 아 머리야. 돈을 둘이서 같이 스테인으로 yes, 일하면. What 야 그러니까, 헬퍼야. 컴퍼니야, 컴퍼니? Yes, sir. I think they No, it's not a company, sir. I think it's a construction site, sir. 어, right. construction site에서, 그, 저기, 저, 그러니까 employee냐고, 오게. Yes, sir. they are employee. 그러면은, 일거리는 안정되어 있네, 그치? 계속 continue 오게네, stay in. 그래서, so. 그러면 salary도 one person is 거의 뭐, 435 pbt 이렇게 될 거고. 두 사람이 보니까는, 일단은 먹고 사는 거는 지장이 없는데 아. 그때 그 비포 타이푼 데타우스 어땠어? 이거 여기. 빅 사이즈였어? 세임 사이즈였어? 나고 나고 받고 사나요빅 Actually it's a big but i t r i g 어, 여기까지 막, 여기까지 막 나가 있었어, 네, 이렇게 sir. 집이. 어... <laughs> 어, 헬로. 근데 여기 다 줄였구나, 이렇게 막. 줄... 어, 그렇구나. 그나저나, 길도 그렇고, 여기 전기밥솥도 있고. 엄마는 타이픈 전에 간 거네, 그지? 그렇지. How <laughs> about Actually, sir, her father is a good guy. When, when her mother stayed pa here, uh, he is not drinking. He is a good father, sir. And then suddenly, when they broke up, sir, her father always drank, like that, sir. But uh, he is not drinking. Now no more But 그렇지 e a l i z e d h t her e a l e that e r h e r k i d s i s s m a l l s e n e s e e t h e t h i n g t e e o e 이 누가 오줌 쌌어왜 이렇게 눅눅해 빗 떨어 <laughs> 여기 드라보터 해서 그랬지 뭐 아유 아우 그래 이따 그러면 학교 가면 얘는 누가 봐 혼자 노는 거지 뭐 얘는 h 플레 l a y Yes s o m e t i m e s he will go outside sir. 그래 갈게 야 씨알은 어디 있어 아이리스 CR, 어디? 테화대타우스 안빙? 안띠 안띠. 하우스에서 가서 보고 그다음에 워터는 저기 게더링 <놀라> 저기 아 여기요. 예. 저기 물가에서 네. 그래. 아유. 네. 여긴 네. 안띠 하우스 또또 어느 더 그리 어. so, 어. 네. 어. 마마 렐라티브야, 파더 렐라티브야? 파더 렐라티브. 갈께. 잘 있어. 바이바이. 설마 저 좋은 집 냅두고 여와서 자고 있진 않겠지? <laughs> 어휴 뭐 많네 이제 제법 막 갖춰놨네 이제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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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오바 마라맹 빼라 어 안녕 어 여기 페인트 칠하네 아유 어르지 아이솔 헬로 모닝 이래 <laughs> 해야지 여기 여기 이제 어 굿모닝. 헬로 어 그렇지 어 아유 아직 그 여기 저기 군용 뚫었는가 저기 군용물 빠지는 거 어디 있어 워터 워터 아웃사이드 만약에 이슬이 있는 그럼 워터가 안으로 모일 거 아니야. 계속 음. 어디로? 음. 워터가 음. 인사이드로 들어올 거 아니야, 워터가. 드릴랑드릴 음. 그러니까 요드릴 음. 드릴. 해야지 여기. 드릴랑 셋. 어, 여기 드릴 해서 빵꾸를 내야지. 여오 냉장고 이쪽으로 오고. 오 음. 야. 아. 음. 아. 네, <목소리> 안가 어. 아, 니 아직 문 게이... 물을 안 했어. 아, 문 없이 이렇게 냈던가. 아, 저스트 라이크 디스. 그렇지. 논이도 여기 도 오지 뭐. 그냥 바로 들어가있으니까 어, 물도 저 있고. 음. 어. 여기를 조금 더 높게 해 가지고 했으면은 아기아기 CR이 넓으니까 상관없다. CR이 넓으니까. 어 이래놓으니까 좀 확실히 넓어졌네. 어, 어 확실히 넓어졌네 이래니까. 어우 좋네. 야, 자 김석현님이 주시는 유어하우스 자, 에유어하우스유어하우스자 네, 키를 받아야지 유어하우스 감사합니다. <laughs> 어, <laughs> 아 이거 좋겠다 그거. 어 이쪽으로 이렇게 내졌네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소파가 이쪽으로 나오고 음 잘했네 이제 여기는 도색 다 끝났으니까는 어. 음그 여기는 뭘 파는 건가요 왓 유일 셀 지어. 아이색어 할로 할로 셀 할로 할로가 어 할로 할로 아이스크림 그리고 또 여기 여기가 누가 이 타싱로드가 아니야 여기가 라스트 하우스야 그래서 장사기 여기는 여기는 진짜 낫굿 플레이스야 포스 비즈니스 어 여기 낫왜 그러냐면 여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가 같으면 너무 좋은데 이게 라스트잖아 여기가 하우스잖아요 <laughs> 여기 우리 저기 저 여기 밤에 여기, 여기 밤에 엔터드라고 와서 여기 맥주 한잔 먹을까? 레드오스트 <laughs> <laughs> 레드오스트. <호스 웃음> 레드 <호스 웃음> 아. 나는 어제 yesterday one cup 와인 한잔 하고 잤더니 아 정신이 없어 지금. 얼마 정도 들었는지 물어봐도 되는게하 정도? 이라운드요 t 컨스트럭션 디스 t 이번 에 one. 이번에, this time. c a r o 25. a r o n Ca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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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5 o n c a 어 o n c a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첼리는 아직 안 왔어? 이리 봐봐 아날린이 봐 아저씨 봐 아저씨 봐 이리 봐봐 가만돈 모으고 이거 왜 했어? 와이프 티어 와이프 티어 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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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드로잉 이거 와이 안나 아날린 와이 일라이자, 푸티요 이거? 어? 왜? 왜? 어? 와이 y p 요 어? 묻잖아, 아저씨가. 와이 y p 요 어? 왜? 네. 그건 뭐야? 왜? 왜? 아, 어, 일라이자 대답을 해? 왜? Sorry, 아니, 아니, 소리가 아니라 아저씨가 궁금해서 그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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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 돼요? 너가 소리라고 대답하니까 아저씨가 그러면 다이렉트로 한번 물어보는 거야. 너, 갱스 타인이냐? 유 조인 갱스터 어? 아너 no, no, 아저씨 그 표시 그거 알아? 갱스터조 조인 했나요합격나 갱스터로 합나노 아니요, 근데 왜붙대요 k 아해요 아닌데 어그저저 저 팀장님이 그 조성진님이 보면 보시면은 이것도 큰 고민하시겠다 이것도 그걸 왜 거기다 그려 응? 저 챌린하고 어 챌린 첼린 오면은 챌린 첼린 일컴바콤데타임에 아날린 하고 일라이자하고 챌린하고 고투 티처젠 알아 몰라 유노 you know, 티처젠. 어, I keep your 돼요. <laughs> I keep your donation, teacher Jen, so the c h e l i n Analin, e l 돼요. 오케라 어, yes, yes, yes. 너 이거 어떡하 할라 그래 이거? 세리세. 응. 어. 이거 아니, 괜찮아. 이거 뭐 해도 괜찮아. 뭐 리스틱을 발라도 괜찮고 뭐다 괜찮은데. 왜 여기다 이걸 하냐고. 이게, 이거, tell to 데디스 갱스 l 마크 아저씨 is... 다 알고 있어. 얘기해. No. 그런데 왜 그걸, 그거 따라 하냐고. Why you follow like that? 응? Next time, s i will not do t a g n 그거 갱스 n g 니 알잖아. 유노 u you k 갱스 w know also 크 그지? No. You don't know? 안날린 유노와나 갱 강스타 이렇게 s t 하는가 알지 l 유노 유돈노 빨리 딜리트에 가서 빨리 지워 빨리 집에 가서 지워 이래이 w 아야빨 빨리 가, 지워 빨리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저씨 가야돼 빨리 들어가 이따가 c 린하고 같이 가여티 I am 어 빨리 들어가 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嗯，进去啊。